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메이크업은 블러셔를 진하게 한 숙취 메이크업이에요. 한번 보실래요? 잡티를 가려줍니다. 여기 코 끼인 거는 이렇게 코를 잡아줘서 해요. 쌍액을 그려줍니다. 쌍액을 해주고 뷰러를 할게요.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검은색은 너무 진해 보여서 브라운으로 해줍니다. 코 쉐딩을 해줄 건데요. 콧망울에도 쉐딩을 해줘서 코 끝을 올려줍니다. 콧대를 터치해주고 퍼프로 블렌딩해줍니다. 하이라이터로 끝에만, 다음은 턱을 쉐딩해줄 거예요. 다음에 아이브로우로 입꼬리를 살려줄 건데요. 제가 원래 입꼬리가 내려가 있는데 입꼬리를 올려줘서 웃는 인상을 줘요. 그리고 입술 산을 뚜렷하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도 터치해줍니다. 이제 블러셔를 해줄 차례인데요. 발색을 세게 하려고요. 가루로 같이 해줍니다. 오렌지 색깔이에요. 저는 진하게 해주는 걸 좋아해서 한 번 더 해줄게요. 그러고선 작은 브러쉬로 콧잔등을 연결합니다. 파우더로 경계를 풀어줍니다.
여기까지 숙취 메이크업 완성! 제 메이크업 잘 보셨나요? 인스타도 팔로우해주세요. 감사합니다.